반갑습니다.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이번 영화는 지옥의 묵시록 입니다. 1979년 작품이고요. 정말 지옥을 보는듯한 느낌이라고 어떤 영화 팬이 영화평을 써놓으셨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화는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오죠. 말론 브란도, 로버트 두발, 마틴 신 아시나요? 아마 그 아들 찰리 신이 여러분들은 더 익숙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프란시스코 포드 코폴라가 연출과 제작을 맡은 지옥의 묵시록, 프란시스코 포드 코폴라 감독은 유명한 감독이죠. 베트남전을 배경으로 극한의 상황에 놓인 인간의 이성과 광기를 그린 전쟁 영화다. 이 소설은 조지프 코레드의 소설 암흑의 오지에 기초해 만들어졌다. 미국 정부의 기밀 암살 임무를 맡은 윌라드 데이가 임무 목적지로 향하는 과정에서 목격하는 전쟁 상황과 목적지인 캄보디아에서 만난 커츠 대령의 기괴한 모습을 통해 공포로 인해 변화하는 인간이란 존재의 실체를 보여준다. 특수부대의 윌라드는 하루하루 계속되는 전쟁의 지루함을 느끼고 지쳐가던 중 뜻밖의 특명을 받게 된다. 미군으로서의 경력이 화려하고 타의 모범이 되던 군인이었으나 어느 날 미군의 통제를 벗어나 캄보디아로 망명하여 자신의 독자적인 부대를 거느리는 커츠를 암살하는 것이다. 독자적인 부대, 독자적인 조그마한 왕궁이랄까요? 를 만들고 있죠. 윌라드는 전쟁 경험이 많지 않은 4명의 병사들과 함께 커츠가 있는 캄보디아를 향해 기나긴 여정을 시작한다. 그 과정 중 윌라드의 부대는 킬고 중령의 부대를 만나는데, 킬고는 포탄이 바다로 투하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서핑을 즐기려고 바그너의 발키리의 기행 선율에 맞춰 적에게 포탄을 퍼붓는 강적인 인물이다. 전쟁이 인간을 얼마나 강적으로 만드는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험난하고 종잡을 수 없는 여정 속에서 윌라드는 미군 정부로부터 받은 커츠에 대한 정보를 살피며 커츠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키워간다. 캄보디아 접경지역으로 향할수록 심해지는 견제와 공격에 몇몇 부대원을 잃지만 살아남은 윌라드와 그의 남은 일행은 드디어 커츠가 거느리는 캄보디아 부대를 만나게 된다.
목 달린 시체들이 즐비한 그곳 사람들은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커츠를 왕으로 추앙한다. 윌라드는 커츠로부터 그가 직면했던 전쟁 속의 도덕적 딜레마와 그로 인한 궁극의 공포, 광기에 대한 긴 이야기를 듣게 된다. 베트남전은 시기와 전쟁 주체에 따라 제1차 전쟁과 제2차 전쟁으로 구분되며 이를 통틀어 인도차이나 전쟁 혹은 30년 전쟁이라고 일컫기도 한다. 제1차 전쟁은 1946년부터 54년까지 공산주의와 민족주의를 내세운 북베트남이 프랑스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프랑스군과 치른 전쟁이며 제2차 전쟁은 1960년부터 1975년까지 미국의 대공산주의 봉쇄 전략에 따라 미군과 남베트남인들이 베트남의 공산주의 조직인 베트콩들과 치른 전쟁이다. 미국은 베트남전에서 철수할 때를 몇 번 내비치다가도 계속해서 북베트남과 대치 국면을 오랫동안 유지해 나갔다. 결국 미국은 1973년 1월 파리 평화협정에서 정전협정에 합의를 하고 남베트남 정부에 대한 지원을 줄이기 시작했다. 근데 정전협정이 결국 월맹, 베트콩의 사기였죠. 이런 상황에서 북베트남은 1975년 초 남베트남에 대한 총공세, 구정대공세를 벌여 그해 4월 30일 사이공을 함락시키면서 항복을 얻어냈다. 그러니까 약속을 어긴 거죠, 북베트남이. 미국은 55만 3천여 명의 군병력을 파견했고 이 중 5만 8천여 명이 사망했으며 남베트남군은 25만 명 이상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 베트남 전체 민간인은 200만 명 이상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것으로 집계됐다. 지옥의 묵시록은 베트남전에 대한 시적이면서도 명상적인 태도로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에 놓인 인간을 다각도로 묘사하는 작품이다. 윌라드는 미군이 베트남 아이들에게 예방접종을 해주었으나 아이들이 주사 맞은 팔을 스스로 잘라내고 그 작은 팔들이 쌓인 강주를 비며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다. 이게 아마 진짜 팩트를 소설로 썼을 텐데, 자, 이 장면을, 이 상황을 보면 자, 베트남 전쟁이 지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수많은 전쟁 상황을 목격하면서도 크게 동요하지 않았던 윌라드는 이 대목에서 충격에 빠진다. 정말 지옥을 보는 듯한 느낌, 지옥의 묵시록. 여러분 감사합니다.